시간이 없다. 왜 이렇게 됐는지 걱정하는 시간조차 내겐 사치일 뿐. 유전자가 조작돼 25세에 노화가 멈춘다. 이후 우리에겐 단 1년이 주어지고 시간을 못 벌면 죽는다. 시간이 곧 화폐다. 시간을 벌고 쓰는데 부자들은 영원히 살 수 있지만 가난한 우린, 난 그저 시간 걱정 없이 살고 싶을 뿐이다. 이 나레이션의 내용은 영화 인타임에서 나오는 인트로 장면인데요. 안녕하세요, 부자열매입니다. 이 영화를 보고 엄청난 충격을 받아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영화에서 사람들은 25세가 지나면 노화가 멈추고 팔에 자신의 남은 수명이 1년 카운팅되고 있습니다. 일을 해서 시간을 벌고 먹고 살기 위해 시간을 쓰면서 수명을 연장해 나간 내용인데요. 커피 한 잔에 4분, 버스 타는데 2시간, 고급 스포츠카 사는데 59년이라는 시간을 써야 물건을 사고 혜택은 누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시간을 팔고 공유하며 은행에 시간을 빌려 이자를 갚아주기도 하고요. 시간을 뺏기 위해 범죄를 저지르기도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 사회는 돌아갑니다. 현재 자본주의 사회의 부익부, 빈익빈을 정확하게 일치시킨 내용인데요. 아프리카 빈민가에 가면 먹을 것이 없고 물이 없어 사람들이 굶어 죽거나 병들어 죽어가는 데 비해 선진국에서는 먹을 것이 남아돌고 아프면 병원 가서 병을 고쳐 수명을 연장시킵니다. 영화 아일랜드처럼 미래에는 나와 같은 복제품을 만들어 나의 망가진 장기와 교환할 수 있는 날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부자들은 건강하게 영원히 살 수 있는 거죠. 이 영화를 보고 느낀 점은 의학과 과학의 기술의 발전으로 인류는 100세 이상을 무리 없이 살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간을 허비하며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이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를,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하기를 클릭해주세요. 다음엔 더욱더 생산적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부자열매였고요. 그럼 안녕.